오늘 할 이야기는 여성과 남성의 임금 격차에 대한 생각이다. 옛날도 그렇지만 요즘에도 뉴스에 간간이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성과 남성에 대한 차별이 아직도 사회에 있다는 것이었다. 그것을 예로 드는 것이 임금 격차와 유리천장이다. 임금 격차에 대해서는 가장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기업 씨이오가 남성 대신 여성들만 채용한다면 임금 격차만큼 수익이 그냥 생긴다는 말이었다. 그렇지만 현실이 그렇지가 않으니 임금 격차는 말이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했다. 백 퍼센트로 동의를 합니다. 특히 근거로 내세운 자료들은 단순 비교를 한 것이다. 일의 강도나 노동의 수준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남자와 여자로만 구분해서 격차를 나눈 것이다. 그러면 당연히 남자의 임금이 많을 수밖에 없다. 솔직히 이야기합시다. 현장에서 일하는 것이 웬만하면 돈을 많이 법니다. 앉아서 키보드를 치는 사무직보다는 현장직이 월급이 높습니다. 물론 일부 예외는 있습니다. 현장의 비율은 남자가 높을까요? 여자가 높을까요? 이것만 보더라도 격차가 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남자는 군대 이 년의 시간을 쳐주는 곳이 많았기에 월급도 차이가 난다. 솔직히 저는 페미들 중에 극성 페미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현장직을 한 달만 해보고 임금 격차라는 이야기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남자들이 일하는 것을 보면 정신이 박혀 있으면 그런 소리를 하지 못합니다. 능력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가요? 능력이 차이가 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알면서도 그냥 어거지로 차이 나지 않는다면서 우기는 것이 더 부끄러운 일입니다. 만약 같은 일을 하더라도 임금 격차가 난다면 남자들이 하는 일을 자세하게 보세요. 사무직만 아니라 현장에 가거나 영업을 뛰러 갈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 이주일 살펴보아도 자신과 하는 일이 똑같은데 임금이 다르면 그때 이야기하세요. 군대 이 년을 인정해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여성과 남성이 차별이 받는 곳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터넷에서 서로 갈라치기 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인정입니다. 지금 자칭 페미라고 설치는 사람들을 보면 인정이 없습니다. 만약 그들이 인정을 배운다면 꼴페미나 메갈리아가 아닌 진짜 뜻이 올바른 페미니스트가 됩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